일과 영성이라는 주제로 지금 오늘 말씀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일 안 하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무슨 일이든 해야 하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일과 영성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같이 묵상하는 까닭은 우리가 사실 일도 해야 하지만 또 쉬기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어떻게 보면 그 두 가지는 균형을 이루어야 하기 때문에 오늘 주제는 일과 쉼의 균형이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실력 있는 사람 참으로 많습니다. 탁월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정말 깜짝 놀랄 만한 실력을 갖춘 사람들이 세상에는 생각보다 훨씬 많아요. 또한 영적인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떤 영인지는 몰라도 영적인 사람들도 수없이 많아요. 그러나 정말 실력과 능력을 갖추면서도 겸비하면서 영성을 갖추고 있는 사람은 손에 헤아릴 만큼 그렇게 찾기가 어렵습니다. 탁월함을 지니고 있으면서도 영적인 어떤 깊이를 가지고 있어서 인생 전체의 밸런스를 취하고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주제를 따라가는 이유는 정말 이 세상이 실력을 요구하고 있고 우리의 능력을 검증하도록 요구하고 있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능력을 충분히 우리가 입증해야 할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무능해가지고 영적이면 뭐합니까? 일은 못하고 기도만 하고 있으면 사실 회사에서 누가 밥 먹여주고 월급 주겠습니까? 그러나 회사가 요구하는 그런 일의 스펙만 쫓아가다 보면 우리는 마치 톱니바퀴에 낀 기계처럼 돌아가면서 점점 소진되는 것을 느끼고 내 인생 전체가 피폐해지는 것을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언젠가는 마치 나무가 허리가 부러지듯 그렇게 그냥 인생 전체 허리가 뚝 끊어지는 경험을 하는 날이 오기 때문에 우리가 일은 중요하지만 열심히 일하는 것 무척, 무척 중요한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가 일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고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영적인 관심, 영적인 주제, 그런 우리가 신앙의 문제로 점점 다가가는 것이고, 그리고 더 본질적으로 뿌리 깊은 우리 인생에 추구해야 할 진리가 있다면 그 진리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일이 아무리 다급하고 일이 아무리 많고 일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시간을 쪼개기가 너무나 어렵지만, 그러나 더 중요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 더 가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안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짬을 내서 시간을 내서 그 일을, 우리가 추구해야 할 가치나 진리를 추구해야 되지 않겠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얼마나 가치 있느냐를 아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말씀을 나눠왔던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일이라면 우선하지 않겠어요? 먼저 하지 않겠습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은 중요하지 않은 일부터 하겠지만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라면 중요한 일부터 하는 게 원칙 아니겠습니까? 저도 직장에서 25년 살면서 그 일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정말 날마다 저녁마다 뉴스를 알리는 게 너무 중요해서 목숨을 걸고 그 일을 했어요. 그러나 그렇게 목숨 걸고 일을 하고 직장을 지키는 사이에 문제는 내 가정이 병들고 있다는 걸 모른다는 것이죠. 가족 관계가 금이 가고 가족들과의 시간은 헌신짝처럼 버리고 가족들과의 약속은 아무 우선순위에서 밀려나서 가족의 생일도 기억 못하고 정말 중요한 일들도 다 놓쳐버리는 그런 어리석음을 자꾸 범하게 된다는 것이죠. 어리석다고 생각합니까? 아니요. 누구도 어리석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는 어리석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정말 우리 자신이 마치 현명하고 지혜롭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삶의 궤적에 끼어들어가면서도 조금 더 우리는 빠져나올 생각을 잘 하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더 바쁜 삶, 더 바쁜 것이 마치 능력을 입증하는 것이나 되는 것처럼 살아가는 이 사람, 이 삶의 어떤 그런 큰 흐름 속에서 그냥 마치 떠내려가듯이 그렇게 떠내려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이 일과 쉼의 어떤 균형을 찾는다면 어디서 우리는 지혜를 얻어야 되겠냐는 것이죠. 역시 우리는 예수님으로부터 그 지혜를 얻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유, 예수님이 아시겠어요? 그분이 뭐 IT를 아시겠습니까? 디지털을 알았어요? 핸드폰을 써봤어요? 어떻게 아시겠습니까? 그분도 뭐 이렇게 카톡 오면은 아마 짜증내셨을걸요? 카톡에서 탈퇴하셨을 거예요, 아마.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 삶과 상관이 없다는 건 종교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자리에 함께 계신다, 그게 신앙이에요. 그분은 우리보다 IT를 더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분은 우리보다 디지털의 원조입니다. 우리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이 일을, 이 삶의 모든 문제를 예수님께 가지고 가지 않는 거예요. 성경을 보면 베드로가 어부 출신이에요. 밤새 고기 잡다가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아침 무렵에 오면 그물 손질해서 다시 어구를 챙겨놓고 한숨 자러 가야 되는 시간이에요. 그때 예수님이 지나가다가 너 지금 나가서 좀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베드로가 속으로 비웃었어요. 아니, 당신은 목수 출신 아니요. 난 바다에서 이게 난 고기 잡느라고 잔뼈가 굵은 사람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고기 안 잡히는 시간이에요. 지금은 깊은 곳에 그물 던져도 고기 안 잡힙니다. 그러나 이제 그렇게 말은 못했죠.
그리고는 속으로 비웃으면서 예수님이 한번 해보라 그러니까 당신 주장이 틀렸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다시 나가서 그 말대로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어마어마하게 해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올라왔어요. 첫 번째 반응이 좋아서 어쩔 줄을 모르는 게 아닙니다. 그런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나를 떠나십시오. 내가 죄인입니다. 그렇게 말해요. 왜요? 속으로 비웃었으니까. 예수님이 누군지 몰랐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라도 예수님과 이 문제를 의논할 수 있는 게 신앙의 길이라는 것을 오늘 기억하고 돌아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람한테 지혜가 없어요. 여러분들은 사람한테 지혜를 구하는 데 익숙하겠지만, 그래서 그렇게 신문도 많이 보고 언론도 많이 보고 이게 인터넷도 많이 돌아다니면서 뒤지게 되고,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성경 속에서 그분의 지혜를 얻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빠도 그분만큼 바쁜 사람 없었어요. 그러면 그분은 그 바쁜 일정 가운데 어떻게 그런 영성의 균형을 이뤘냐는 것이죠. 그분은 식사할 겨를조차 없었던 분입니다. 마가복음을 보면은 얼마나 바빴던지 때를 따라 식사를 못하고 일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3장 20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가복음 보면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너무 사람들이 많이 몰려서 와서 고쳐달라 뭐 상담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밥을 걸러가면서 일해야 할 정도로 힘들었던 분이에요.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 뒤에 4장에 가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광풍이 일어나서 배를 타고 건너가는데 물결에 배에 부딪혀서 배에 가득하게 차게 되었어요. 배가 빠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주무시고 계세요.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않습니까? 얼마나 피곤했으면 사람들은 지금 제자들은 전부 배가 뒤집힐 지경이라고 이렇게 위험하다고 그러는데 본인은 그냥 태평스레 주무시고 계신 거예요. 어쩌면 떠매고 가도 모를 정도로 그렇게 지치고 피곤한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어떻게 자기 영성을 지켰냐고 하는 것이죠. 어떻게 그분은 탁월한 실력을 입증받아서 수많은 무리가 따르는 그런 능력을 지녔지만 동시에 그런 영성을 가질 수 있냐는 것이죠. 오늘 그 내용을 보기 위해서 우리가 마가복음 6장 41절부터 46절까지 한번 읽어볼 텐데, 거기 자막 한번 있으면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떡을 먹은 자는 남자 5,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뭐 성경을 조금 읽은 분이라든지 교회 다니신 분이라면 오병이어의 기적이라는 걸 너무 잘 알고 계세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예수님께서 뭐 계획하고 베푸셨던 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듣고자, 하나님에 관한 진리를 듣고자 구름같이 사람들이 모였어요. 그냥 보내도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왠지 그 무리를 보시더니 그 5,000명을 다 먹여서 보내겠다고 결정을 하신 거예요. 무엇 때문에 그런 결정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그 5,000명이나 된다고 하는 무리 가운데 어쩌면 돌아가면은 굶을 수밖에 없는 형편이 딱한 사람이 하나 있었는지도 모르죠. 우리는 개개인의 형편을 다 알지 못하지만 그분은 그런 것들까지 살펴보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어쩌면 그 한 사람을 위해서 오늘 이 식사를 제공하기로 결정했는지도 몰라요. 아니 또 어쩌면 우리 모두가 다 내 손으로 일해야 먹고 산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끼고 있는 터라 먹고 사는 것이 내 힘에만 달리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의도도 있었겠죠. 어쩌면 너무나 내 혼자 벌어먹고 사는 게 너무 당당하고 떳떳하고 자랑스러워하는 사람에게 그렇게 내 능력만으로 사는 게 아니라는 걸 주님께서는 입증하고 싶었던 것이겠죠. 어쩌면 출애굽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로부터 내리는 만나를 먹고 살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기 위해서 먹는 것, 먹고 사는 것, 우리 삶의 모든 근거가 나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고 있다는 것을 알리시기 위한 하나의 기적이겠죠. 문제는 그 기적이 일어났을 때, 그 기적을 베푸고 나셨을 때 예수님은 어떤 행동을 취하셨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기적이 일어나면은, 그런 기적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어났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 기적에 대한 반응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감동하겠어요? 얼마나 놀라겠습니까? 그럼 그걸 조금 우리가 꼭 그렇게 뭐 티를 내진 않겠지만 좀 즐겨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물고기 5마리, 에? 물고기 2마리, 그리고 빵, 보리떡 5개 가지고 5,000명이 먹었다는데 이런 기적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기적을 베풀었으면 사람들의 반응을 살피고 사람들의 칭송을 조금 은연중에 즐겨야 되지 않겠냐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 놀라운 기적을 베풀고 나서 즉시 조치를 취하는데 제자들과 이 무리들을 분리시키는 일을 시작하십니다. 제자들을 재촉하셔서 즉시 호수 건너 저편으로 건너가게 하세요. 제자들도 이 무리의 칭송, 무리의 감탄, 무리의 경탄을 즐기도록 할 시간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그렇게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들여 보내시고 그분께서는 어디로 가셨느냐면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매일 기도하시는 분이에요. 새벽마다, 새벽 오히려 미명에 이렇게 밝지 않은 시간에 날마다 기도하러 가셨던 분입니다. 한적한 곳에 가서 한적한 시간에 늘 하나님을 대면했던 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의 현장, 가장 일의 퍼포먼스가 극대화된 시점, 기적을 일으킨 그 시간, 그는 다시 기도하러 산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기적이 계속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에요. 업적이 계속 일어나기를 바라는 사람입니다. 한번 바쁜 리듬에 빨려 들어가면 그 바쁜 리듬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니, 바빠야 오히려 살아가는 의미를 그때부터 느끼기 시작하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수없이 바쁜 사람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분은 바쁘지 않으면 못 견디는 사람들이에요. 심지어 골프 약속도 연말까지 다 돼 있어야 안심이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게 능력이고, 그게 사람의 지명도고, 그게 자기 개인의 어떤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수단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가장 사람들이 주목하고 인정할 시점에 그는 그 대중들 무리를 떠나서 산으로 가셨다는 것입니다. 왜? 기도하러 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적과 기적 사이에 기도하십니다. 일과 일 사이에 기도하십니다. 저는 예수님을 모를 때 일과 일 사이에 술 마셨습니다. 큰 일과 큰 일 사이에 더 술 많이 마셨습니다. 그래서 직장 다닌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뭐 내가 꼭 먹겠다고 해서 먹는 것도 아니잖아요. 뭐 윗사람이 가자면 안 갈 수도 없는 상황이 있고, 또 무슨 뭐 접대해야 될 고객이 가자고 해서 갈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우리가 무슨 의뢰 입장에서 갑이 또 가자고 해서 갈 수밖에 없는 입장도 있는 것이고, 하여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이 커지면 커질수록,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알려지면 알려질수록 쉴 수 없는 패턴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사할 겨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큰 기적을 일으켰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쉼을 위해서 반드시 시간을 내셨다는 것입니다. 그 쉼은 휴가 가는 게 아니에요. 그 쉼은 혼자서 잠수 타는 게 아니에요. 그 쉼이란 하나님을 대면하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쉼의 정의가 하나님을 통해서 다시 한번 내가 누구인지를 되돌아보는 시간이었다는 것입니다. 나는 누굽니까? 이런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요. 업적은 내가 누구인지를 흐려놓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기 시작하면 점점 나는 사라지고 사람들이 알아보는 내가 더 중요해지기 시작을 해요. 인기인들이 왜 자꾸 넘어집니까? 왜 유명한 사람들이 넘어지기 시작을 합니까? 사람들이 나를 알아보기 시작하고 나를 알아주는 그 허상에 내가 묶여서 나는 땅 위를 걷지 않고 구름 위를 걷기 시작하는 것이죠. 그렇게 구름 위를 걷는다고 하면 예수님보다 더 잘 걸을 수 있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께서는 반드시 사람들로부터 떨어지는 한적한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께서 이 한적한 곳을 찾아가는 모습, 이 모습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정말 그 힘든 일들을 겪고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 그리고 이 특별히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종교인들과의 끝없는 갈등 속에서 그분은 우리에게 쉼의 정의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유대인들이 그렇게 목숨처럼 여기는 안식일을 범하기로 결정하셨어요. 안식일 규정에 정면으로 부딪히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쉼을 가져야 할 인간, 정말 하나님께서 쉼을 허락했던 그 본질을 잃어버리고 쉼을 지켜야 한다는 율법에 묵혀서 안식일 날 가장 안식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을 깨기로 결정하셨어요. 유대인들에게 안식을 깬다는 것은 죽음을 자초하는 일이에요. 안식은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노예로 살았던 400년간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민으로 만들어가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일의 단락을 지어주시고 반드시 안식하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 당신 자신이 엿새간 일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그리고 십계명 가운데 제4계명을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일 날 일 안 합니다. 2016년 지금에도 일 안 합니다. 그들은 주일날 엘리베이터를 누르는 게 일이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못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가면은 안식일 날에는 모든 엘리베이터가 층마다 서게 되어 있어요. 누르면 안 되니까. 외국인들이 타는 엘리베이터는 누를 수 있고 히브리인들이 타는 엘리베이터는 그걸 못 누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안식일 날 불을 켜지 않습니다. 지금도 한국인 사람들을 불러서 불을 켜달라고 대신 부탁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들은 병원 가도 차트 기록을 안 합니다. 가서 외국인들이 기록해야 됩니다. 여러분, 2016년에 그렇다면 2000년 전에 어떻게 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하고 그 율법을 지키기 목숨처럼 지키는 사람들과 부딪히기 시작을 해요. 왜 그랬을까요? 왜 월요일 날 안 고치시고 안식일 날 고칩니까? 왜 주중에 일해도 되는데 안식일 날 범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안식의 진정한 뜻이란, 쉼의 진정한 뜻이란 회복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안식일 날 손 마른 사람의 손을 펴게 했습니다. 여러분, 손을 못 펴는 사람이 손 펴는 것보다 큰 안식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안식일 날 소경의 눈을 뜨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못 보던 사람이 눈을 보는 것보다, 보게 되는 것보다 큰 안식이 어디 있습니까? 쉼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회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회복을 가르치기 위해서, 쉼의 본질을 가르치기 위해서 안식일과 부딪히다가 결국은 그 규정을 어긴 예수님을 처형하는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유대인들은 하고 맙니다.
지금도 안식일을 지키는 그들, 그 유대인들이 안식일을 범하는 예수님을 더 이상 보고 용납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얘기를 하실 때 왜 안식일 날 일하냐고 따졌을 때 어떻게 대답을 하셨습니까? 놀랍게도 내 아버지가 일하시기 때문에 나도 일한다라고 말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고 명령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정면으로 도전한 것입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지키라고 하는 거룩에 예수님은 초점을 맞춘 것이죠. 안식이란 거룩의 회복입니다. 회복이란 관계의 회복입니다. 회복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에요. 쉼이란 회복이고 회복이란 관계가 정상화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안식을 할지는 각자에게 달린 것이지만은 안식의 본질, 쉼의 본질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달렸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안식이 없습니다. 사람과는 만날수록 안식을 잃게 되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가족이건, 그 사람들이 친구건, 그 사람들이 친지건, 저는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진정한 안식을 발견할 수 없다는 것을 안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많이 즐기는 취미, 스포츠, 그 어떤 것이라도 여러분들에게 그게 진정한 안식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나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다고 믿습니다. 야구장에 가서 고함을 지르면 안식이 됩니까? 골프장에서 홀인원 하면 큰 안식이 있습니까? 괜히 홀인원 해가지고 또 가서 술 사 먹고 또 뭐 양복도 해줘야 된다면서요? 그래서 보험까지 들지 않습니까? 홀인원 사고가 안 나도록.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바쁜 일 가운데 있지만 쉼의 균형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하나님과의 한적한 시간, 한적한 장소를 가져야 한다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이 한적한 곳이란 구약에서 찾아보면은 광야를 뜻합니다. 이 한적한 곳, 예수님이 찾아갔던, 아침마다 찾아갔던 한적한 곳, 헬라어로 에레모스라고 해요. 이 에레모스는 구약으로 가면은 70인역, 히브리어를 헬라어로 번역했던 성경에 보면은 광야를 전부 에레모스라고 번역해 놓고 있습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마치고 40년간 전전했던 광야, 그곳이 에레모스요. 그곳이 곧 한적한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찾으셨던 한적한 곳은 광야와 같은 곳입니다. 광야는 사람을 둘러볼 곳이 없는 곳, 오직 위로 하나님을 쳐다볼 수밖에 없는 곳, 그런 곳을 우리는 한적한 곳, 광야라고 말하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쉼을 갖기 위해서 광야로 가라는 뜻이 아닙니다. 물리적인 한적한 곳을 찾으라는 곳이 아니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사람의 시선을 피할 수 있는 곳, 사람의 시선을 차단할 수 있는 곳, 그리고 그 바쁜 삶의 주기를 잠깐 칼로 자르듯이 그렇게 단락을 지을 수 있는 장소, 그런 시간을 확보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일과 쉼의 균형을 가진다고요? 첫째는 반드시 일과 쉼이 교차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계는 일하는 것, 쉬지 않고 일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그러나 사람은 쉬고 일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기계는 일하는 것이 능력이지만 사람은 쉴 줄 아는 것이 곧 능력입니다. 두 번째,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쉬어야 할 것이냐는 것이죠. 그 쉼이란 예수님께서 다른 사람을 회복시키는 것, 이웃을 회복시키는 일, 그건 일이 아니라 쉼에 들어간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방수가 주일날 불 끄는 것을 주일 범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응급실에 근무하는 의사가 주일 성수하지 않았다고 비난하지 않습니다. 내 이익이 아니라 누군가의 회복을 위해서, 누군가의 새로운 삶을 위해서 우리가 시간을 기꺼이 드렸다면 그건 여러분 쉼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일하시네 나도 일한다라고 정면으로 부딪혔지만 정작 주님께서는 그 안식일날 안식하셨던 것입니다. 진정한 쉼을 누리셨던 것입니다. 그분에게는 그런 일이 일이 아니었고 쉼에 속한 것이기 때문이죠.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할 것은 그 쉼이란 반드시 여러분 자신이 그런 한적한 곳을 찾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때 우리는 비로소 수평적인 관계, 사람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죽으라고 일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일할 때 올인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눈 팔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전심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 일과 일 사이에 여러분들이 휴식을, 쉼을 잃어버린다면, 진정한 쉼을 놓친다면 일하는 기계와 같아질 것이고 월화수목 금금금 일하다가 어느 날 사고를 일으킨 사람처럼 그렇게 추락하는 사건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인간은 쉬지 않고 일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인간은 영원히 쉬지 않고 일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쉴 것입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월요병을 앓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휴가가 끝났다고 절망에 빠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쁘게 일터로 달려가십시오. 가서 열심히 소망하고 기대하며 그곳으로 달려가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여러분들은 치열하게 일하셔야 합니다. 누구보다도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 일과 일 사이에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런 쉼의 패턴 속에 빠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특히 술집에서 쉬는 건 최악입니다.
노름판에서 쉬는 건 더 최악입니다. 중독되어서 쉬는 건 쉼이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일과 일 사이에 진정한 쉼, 안식, 그걸 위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이 놀라운 지혜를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의 지혜로 삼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